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깨워주는 행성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스키비디 토일렛 육십칠 편 파트 이가 엄청나게 충격적인 스토리로 나온 상황이죠. 행성이와 함께 스키비디 토일렛 육십칠 편의 핵심이었다고 할 수밖에 없는 박사 토일렛과 타이탄 스피커맨을 입체로 그리면서 이번 편의 내용을 한번 깊게 살펴보지 않을 수 없겠죠. 자, 그럼 이번 영상의 좋아요 수가 저번 영상보다 더 많이 찍힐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같이 따라와 보시던가. 이번 육십칠 편 파트 이 영상은 누가 뭐래도 역대급으로 충격적인 내용이 아닐 수 없었죠. 일단 크게는 스키비디 토일렛에서 대립하고 있는 두 진영, 카메라맨 진영 그리고 토일렛 진영의 타이탄급 대장들이 각각 두 명씩, 다시 말해 보스들의 이 대이 전투가 시작되었는데요. 카메라맨 진영에서는 그동안 적수가 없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강력했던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과 그에 버금가는 또 하나의 엄청난 슈퍼파워를 가진 타이탄 스피커맨이 손을 잡고 전투 중이었고, 토일렛 진영에서는 계속해서 새로운 무기를 몸에 부착하는 박사 토일렛. 처음에는 타이탄 티비맨에 스피커 부품을 부착해 사용하더니 이제는 시네마맨의 전유물인 줄만 알았던 티비 스크린까지 몸에 부착해 상상을 뛰어넘는 파괴력으로 우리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었죠. 아니 근데 저렇게 다른 사람들의 무기를 마음대로 다 몸에 부착해 사용할 수 있는 건 어, 너무 사기 아니냐. 어, 만약에 저도 저렇게 할 수만 있다면 일단 마동석의 팔 하나 부착하고 빌게이츠 머리도 하나 부착하고 메시 다리도 하나, 어, 보기에는 딱히 이쁘지는 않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토일렛 진영의 원조 수장인 G맨 토일렛까지 합세를 하며 타이탄들의 대 이 대이 거대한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럼 영상에 대한 총정리 및 분석을 하기 전에 자이언트 박사 토일렛을 입체로 어떻게 그리는지 잠시 스피드 드로잉 영상을 힐링하는 마음으로 느긋하게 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뿅!
우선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동안 아무도 막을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에게 계속해서 공격을 가하던 박사 토일렛이 갑자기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스피커를 자신의 의지로 벗어던져버리더니 그 안에 숨겨놓은 비장의 카드, 최면 효과를 가지고 있는 티비 스크린을 사용합니다. 박사 토일렛은 이 최면 기술을 사용해 타이탄 스피커맨과 타이탄 카메라맨이 그동안 숨겨왔던 전생을 알아내고 마는, 아, 옛날에 티비에서는 최면하면 전생으로 전생을 많이 알아내곤 했는데 이번엔 아닌가 봅니다. 시네마맨이 사용했던 이 최면 기술은 이미 다들 알고 있다시피 상대를 최면에 빠뜨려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들 수 있는 어마무시한 기술인데요. 이 기술에 타이탄 카메라맨이 당하게 되면서 저번 영상에서 피자를 자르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었던 자이언트 토일렛에게 뺏었던 톱니바퀴 손으로 되려 자신의 목을 공격하게 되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게 돼버리는 엄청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종료되게 되는데요. 어째 스키비디 토일렛은 이렇게 정말 한 편 한 편 보면 다음 편이 궁금해서 못 참게 만드는 걸까요? 아무튼 앞으로 타이탄 카메라맨과 타이탄 스피커맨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정말 궁금해지죠. 그럼 이제 우리는 우리의 본분으로 돌아와 입체로 이 명장면을 하나 남기기 위해 다시 시간을 약간 앞으로 돌려볼까요? 우선 이렇게나 강력할 줄은 꿈에도 몰랐던 자이언트 박사 토일렛은 이번 영상에서 최면티비만 준비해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이름이 괜히 박사가 아닌가 보죠. 집에 가면 저처럼 티비를 보거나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와 나무위키를 찾아보며 전투에 필요한 것들을 열심히 공부하는 모범생 박사 토일렛이었기에 이번에 준비해온 것은 산성핵 미사일. 영상에도 잠시 나왔었죠. 박사가 열심히 공부해 준비해온 것인 만큼 이번 입체 그림에 그려주기로 합니다. 여기에 있죠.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또 하나 놀랐던 타이탄 스피커맨의 코어 레이저포 공격도 있는데요. 이것 역시 포함시켜서 타이탄 스피커맨의 레이저포가 자이언트 박사 토일렛의 스피커를 박살냄과 동시에 자이언트 박사 토일렛의 무기인 산성핵 미사일을 타스맨에게 발사하는 모습으로 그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니 행성이 그림 채널에서는 어떤 캐릭터에게 치우쳐 편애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에게 공격을 한 번씩 주고받는 그런 공평한 모습으로 가겠다는 말이죠. 갑자기 진지한 척 목소리를 내리깔고 그게 뭔 소리냐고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레이저포를 발사하는 타이탄 스피커맨을 오랜만에 그려주는 모습을 다시 한번 힐링하는 마음으로 감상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뿅. 이제 산성핵 미사일을 입체적으로 그려주고 산성핵이 조금씩 흘러나오는 모습 또한 초록색을 이용해 그려줍니다. 입체 그리기의 핵심인 그림자를 산성핵 미사일 그리고 자이언트 박사 토일렛, 타이탄 스피커맨에게 모두 그려주면서 입체 그림 그리기의 실질적인 마무리를 지어주면 산성핵 미사일에 달리는 자이언트 박사 토일렛에게 코어 레이저포를 날리는 타이탄 스피커맨 입체로 그리기 드디어 완성입니다. 완성된 모습을 보면 정말 신기하니까요. 꼭 확인하고 나가는 걸 추천할게요. 오늘은 스키비디 토일렛 육십칠 다시 이 편에 대한 이야기와 그 명장면을 입체로 그려보는 아주 특별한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시거나 없으시더라도 댓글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전 영상보다 점점 더 재밌는 영상을 가져오는 행성이었습니다.